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잘 지키시고 계시죠? 예, 여러분들 그 구원의 은혜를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또 그리고 또 우리의 어떤 삶 가운데 오늘 하루 동안만이라도 우리의 영육에 여러분들 참된 안식을 또 누리기를 바라고 또 우리의 사랑하는 이들을 사랑하고 격려하는 가운데 참 안식일의 주인으로서 우리를 우리의 어떤 사랑과 격려를 통하여서 예, 여러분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서로서로의 위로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고요. 또 서로에게 힘을 주는 또 평안을 주, 주는 그런 어떤 은혜의 통로, 복의 통로, 평강의 통로, 그런 통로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하여서 여러분들 예배는, 예배는 꼭 주일이 아니더라도 수요일도 드릴 수 있고요. 금요일도 드릴 수 있고요. 또 새벽마다 새벽 기도를 통해서 예배를 드릴 수 있지만 안식일은 언제밖에 못 드린다고요? 주일밖에 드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식일은 이 나머지 육 일간은 분명히 다른 어떤 모습으로 드려질 수 있어야 됩니다. 모든 것을 일상을 여러분들 내려놓고 온전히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예배드리시면 되는 것이고요. 또 오늘 하루 동안 지나간, 지나간 육 일 동안 또 앞으로의 남은 나의 생애 가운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은혜를 묵상하며 여러분들 감사하시고 먼저 또 선감사를 또 하시는 가운데 여러분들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쉼이 있고 영육의 충전을 받고 참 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여러분들 그렇게 살아가야 될 이유가 바로 뭐냐면은 오늘 본문 구 절의 말씀이에요. 구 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아멘.
아멘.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는 이유가 바로 뭐냐면은 누구의 기쁨이 되기 위하여서? 그렇죠. 주님의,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하여서 여러분들 우리가 그렇게 여러분 안식일을 기억하고 거룩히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돼야 된다는 것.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통하여서 여러분들 우리의 영적 건강의 수준을 가늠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평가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 그러면 나는 영적으로 우리는 건강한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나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있다. 그러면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고 있고 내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존경을 받고 하더라도 우리의 영적인 수준은 좋지 않은 상태고 언젠가는 그게 밑바닥을 드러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여러분들 영적 건강의 상태를, 상태를 무엇으로 여러분들 평가할 수 있냐면, 내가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거기에서 점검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찬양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다른 거 없죠, 여러분들. 그 찬양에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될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우리의 여러분들 산 제물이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걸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게 다른 말로 말하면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데 우리의 모든 관심을 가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그 가운데 여러분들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우리가 하나님의 그 기쁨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느냐? 첫째는 어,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여러분들 십사 장 팔 절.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자, 우리가 여러분들 왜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돼야 되느냐? 여러분들 우리는 누구의 것이라고요? 주의 것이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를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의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베풀어 주신 은혜가 있는데, 그게 로마서 십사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구 절. 예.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죽은 자와 산 자의 뭐가 되셨다고요? 주가 되셨다라는 거예요. 그건 바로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러분들 하나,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고, 왜 우리가 하나님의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러분들 사셨다라는 거예요. 예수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시는 가운데 죄값을 지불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셨다라는 거예요. 그게 다른 말로 말하면은 속량이라는 거예요. 속죄라는 거예요. 대가를 지불하고 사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여러분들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우리를 자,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는 예수 그리스도 그 피값으로 속량으로 속죄함으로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기 위하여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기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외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셔서 사망에서 우리를 생명으로 옮기셨습니다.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기셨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죄로부터 우리를 속량하시고 속죄하신 그 하나님의 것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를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이유가 바로 뭐냐면은, 자, 고린도후서 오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 있든지, 시작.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십 절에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이는 우리가,
아멘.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어디에 선다고요? 심판대 앞에 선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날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를 위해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지 못하면 마지막 심판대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여러분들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고, 그것은 우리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삶을 못 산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 그게 한자로 뭡니까 여러분들? 죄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대 앞에 서서 여러분들 정말 비참한 어떤 최후를, 멸망을, 사망을 맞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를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두 가지가 바로 뭐냐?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소유 삼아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것이 아니라 누구의 거예요? 하나님께요. 그래서 주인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마지막 때에 무엇에 이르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지 않기 위해서는 누구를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느냐? 자, 고린도후서 오 장 육 절 칠 절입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든지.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뜻대로 행할 수가 있느냐? 몸으로 있을 때에든지. 몸으로 있을 때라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 있을 때, 주의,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그때 여러분들 모든 것을 무엇으로 우리가 행해야 된다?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은 믿음으로 행하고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쁘신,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무엇으로 행해야 된다? 믿음으로 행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믿음으로 행한다라는 것의 반대말은 바로 뭐냐면은, 믿음으로 행한다의 반대말은 보이는 것으로 행한다라는 거예요. 왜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의 말씀에 보면은 하나, 믿음이 없이는 누구를 기쁘시게 할 수 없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 어떤 것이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무엇을 주는 분이다? 상 주시는 이심을 뭐 해야 된다?
믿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그 모습이 바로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 모습이 누구를 기쁘시게 한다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없어요. 왜? 하나님은 어떤 존재이기 때문에? 영으로 계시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는 우리의 눈으로 영이신 하나님을 볼 수 없기 때문에 무엇으로 볼 수 있어야 됩니까? 여러분들 믿음으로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여러분들 하나님을 보기를 원한다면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에 이런 말까지 하십니다. 다 같이 합니다. 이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 자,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은 다 뭐라고 하냐면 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하지 않은 것은 모두 다 뭐다? 그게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사 절이에요. 믿음으로 하지 않는 모든 것들은 다 죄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믿음으로 행하지 않으면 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믿음으로 행한다면 우리는 누구의 기쁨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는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의 말씀처럼 보이는 것에 집중하면 안 되는 거예요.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우리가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에요. 보이는 것은 어떠합니까? 특징이 잠깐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라는 거예요. 잠깐과 영원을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어떤 삶을 살 수가 있어야 된다? 믿음의 삶을 살 수가 있어야 됩니다. 아멘. 믿음의 삶. 그래서 이 믿음의 삶을 살려면 우리의 보이는 것을 많이 내려놓을 수 있어야 돼요. 포기할 수가 있어야 돼요. 우리의 눈을 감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지금 함께 하십니다. 그렇다고 지금 눈 감지 말고 <laughs> 지금 눈 감으면 굉장히 여러분들 sleep, deep sleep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자, 깨어나시고 여러분들 여러분들 옆에 분 인사합시다. 믿음으로 예배드립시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이 기쁨이 되는 삶을 살려면 믿음으로 예배를 드릴 수가 있어야 됩니다. 믿음의 삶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바로 뭐냐면은 성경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성경을 볼 수 있는 여러분들 눈을 주시는데 성령을 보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말씀을 통하여서 믿음이 생기는 것이죠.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말씀을 보이게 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여러분, 성령님이신 줄 믿습니다. 성령님이 이 말씀을 보이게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이 믿어지게 한다니까요. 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되느냐? 우리가 구속의 은혜를 받은, 속량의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다. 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되느냐? 우리의 마지막에 심판을 당하지 않으려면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 이 말씀이 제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성경 말씀이에요. 이 성경 말씀이 믿어지게 하시는 것이 누구의 역할이에요? 성령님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게 될 때 여러분들 말씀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에 기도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찬양이 시작되는 거예요. 예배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시면은 우리의 예배가 막히는 거예요. 말씀을 들어도 도대체 무슨 말씀인지 모르고 나의 마음에 와닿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영광 돌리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는 거예요. 심각한 여러분들 영혼의 문제라는 거예요. 말씀이 들리지 않는 거예요. 예배의 문이 열리지 않고 기도의 문이 열리지 않는 거예요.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될 수가 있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 믿음의 삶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게 될 때 이 말씀의 문이 열려야 되는데 이 말씀의 문이 열리게 하시는 분이 누구세요? 성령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받아야 될 것이 에베소서 오 장 이 팔 절의 말씀처럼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성령이 충만이 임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자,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 십팔 절부터 한번 봅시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십구 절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할렐루야. 그래서 말 성령의 충만함을 여러분을 통하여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범사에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께 뭐 하게 된다고요? 감사가 드려지게 된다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으로. 할렐루야. 그러면 여러분들 예배가 드려지는 거예요. 기도가 드려지는 거예요. 분별이 생기는 거예요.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그 가운데 여러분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게 되고 말씀이 들리면 우리 가운데 믿음이 성장하게 되고 그러면 누구의 기쁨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이 됩니다. 할렐루야. 대충 오늘 이 밤은 내가 물었을 때 하나님의 기쁨 이것만 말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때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된다고요? 하나님의, 그렇죠. 하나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들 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되느냐? 자, 에베소서 오 장 십 절. 에베소서 오 장 십 절 시작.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인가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시험하여 보라. 그 앞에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구 절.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들 너희가 전에 어둠이 이제는 뭐가 됐다고요? 빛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빛의 자녀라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착함, 의로움, 진실함으로 살아가야 된다. 이 착함이라는 것은 바로 뭐냐면은 한마디로 말해서 이 배려한다는 거예요. 배려. 모든 것을 말 그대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어준다라는 거예요. 내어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명절에 빛의 자녀들처럼 착함으로 여러분들 우리 친척들을, 우리 조카들을, 형제님들, 어른들을 잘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뭐예요? 잘 섬기는 거. 조카들을 잘 섬기고 어른들을 잘 섬기고, 예? 봉투를 열어야 돼요. <laughs> 여러분들 이 봉투가 여러분들 이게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모두에게 만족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보다는 못하지만 여러분들 예수님 비스무리한 여러분들 역할을 하는 거예요.
착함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베풀라라는 거예요. 나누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중심의 삶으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명절 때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 묻지 말아야 될 것, 이야기 나누어지 말아야 될 것, 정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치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또 여러분들 비교하지 마십시오. 이번에는 가셔서 여러분들 무조건 탁함의 모습으로 봉투를 드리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 의로워야 한다. 의롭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거짓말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실하다는 것은 이 부족해도 진실한 삶을 살아가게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관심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서 첫 번째, 여러분들 믿음의 삶을 살아가셔야 됩니다. 두 번째, 여러분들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고요? 빛의 자녀된 모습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여러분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이 바로 뭐냐? 잠언 십육 장 십칠 절. 자, 시작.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사람의 행위가 누구를 기쁘시게 한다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누구라도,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뭐 하게 된다? 원수가 화목하게 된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도저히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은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결과라는 거예요. 누구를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일날 선포되는 모든 말씀들은 누구를 기쁘시게 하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말씀이에요. 특별히 여러분들 이번 한 주간 동안은 여러분들 우리가 안식일 규례를 잘 묵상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날마다 이 구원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심으로 안식일을 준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진정 여러분들 참된 안식이 주 안에 있음을 여러분들 고백하시고 주님을 더욱더 묵상하시고 찬양하시고 예배드림으로 여러분들 그 안식에 참된 여러분들 쉼을 맞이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안식의 참된 의미를 자꾸 여러분들 베풀고 나누고 섬기고 다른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 여러분들 이 안식일에 참된 축복의 통로, 은혜가 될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특별히 이번에는 명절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누구 앞에 절하면 안 됩니까? 제사상 앞에 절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우상 앞에 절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왜요? 이게 내 말이에요? 아니에요. 누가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심각한 말씀이 여러분들 고린도 전서 십 장 이십 절에 나오잖아요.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누구에게 하는 것이다? 귀신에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시작. 나는 너희가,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그죠 여러분들?
아멘.
예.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말하는 것보다 유튜브에 박에녹 목사님이라고 했어요. 박에녹 목사님. 이천이 년도 여러분들 월드컵 그 월드컵 상황에 갔을 때 이영표 선수를 전도하신 분이 박에녹 집사님인데, 그분 유튜브를 보면은 정확하게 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귀신, 이 제사는 누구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한다? 귀신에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귀신과 제사하는 자는 누구와 교제한다고요? 귀신과 교제한다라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들 귀신과 교제하면은 당장은 여러분들 우리의 삶에 아무런 어떤 그런 어떤 결과가 나타나지 않고 오히려 귀신과 교제하는 가운데 더 여러분들 좋은 삶이 나타날 수 있어요. 하는 일이 더 잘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누구를 떠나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나 그 귀신과 교제하게 될 때 그 마지막은 뭡니까 여러분들? 멸망입니다. 지옥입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에 있어서 분명히 하시고, 여러분들 믿음으로 여러분들 이번 명절에 사람 눈치 보지 마시고 누구를 기쁘시게 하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요, 사람 눈치, 눈치 보면서 얻어내는 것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은 몇 배나 더 여러분들 하나님께로부터 많은 것을 공급받습니다. 그 대표적인 여러분들 사람이 누굴까요? 구약의 세 글자, 왕. 세 글자라니까. 솔로몬. 마이너스 이십 점. <laughs> 여러분들 아니죠. 어, 용기가 있다. 삼십 점. 십 점 남는다 그러면. <laughs> 여러분들 솔로몬이죠. 여러분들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했던 것이 뭐예요? 지혜예요. 그런데 그게 누구를 기쁘시게 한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솔로몬이 구하지 않았던 수도 주셨어요. 수가 뭐예요? 장수의 복. 그 다음에 부를 주셨어요. 부가 뭐예요? 그렇죠. 물질의 복. 그 다음에 귀도 주셨어요. 귀가 뭐예요? 존귀한 사람으로 일컬음 받는 거예요. 지혜를 구했는데 그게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고, 그래서 수와 부와 귀를 더해 주셨습니다. 원수와도 화해시키는 그런 여러분들 복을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모습으로 이번 명절 여러분들 착한 모습으로 지갑을 여십시오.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 축복의 말을 하시고 진실된 모습으로 오직 사랑만 하고 섬기며 여러분들 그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놀라운 복과 은혜를 꼭 경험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